어제 한일가왕전 보셨나요? 에녹 통편집으로 당황하고 황당한 저였지만 막내 수호를 보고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첫 방송에서 비주얼 막내들의 대결, 최수호와 신노스케 씨의 대결이 특히 인상 깊었는데요. 한국팀의 막내 최수호가 구창모의 방황을 선곡했을 때부터 기대가 컸어요. 역시나 특유의 시원시원한 목소리와 파워풀한 무대의 매너로 좌중을 압도하더라고요. 온몸으로 노래하는 에너지가 화면을 뚫고 나오는 것 같았습니다. 무대에 앞서 대한민국의 승리를 최수호가 수호하겠다라고 각오를 다진 것에 이어 성공하겠다라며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 관객들의 뜨거운 환호를 자아냈습니다. 이에 맞선 일본팀의 신노스케 씨도 정말 멋있었습니다. 노래를 부르면서 드럼 연주까지 하다니 실력에 감탄했네요. 하지만 승리의 여신은 최수호 씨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72대 28이라는 압도적인 점수 차이로 이기는 걸 보고 소름이 돋았어요. 비록 신노스케 씨가 패배하고 아쉬워하는 모습에 마음이 아팠지만 내가 복수해줄게라며 그를 위로하는 일본팀 동료들의 모습도 참 보기 좋았습니다. 앞으로 남은 경기가 정말 기대되네요. 이어서 최수호에 관한 정보 7가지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1 대회 이력. 전국학생 국악 경연대회 판소리 최우수상 경력이 있습니다. 정보 2 국적. 한때 일본인이라는 루머가 돈 적 있는데 최수호의 부모님과 조부모님 모두 순수 한국인입니다. 한국 국적을 가졌지만 일본에서 태어나 초등학생 때까지 일본에서 살다가 중학생 때 가족들과 함께 한국으로 온 것이라고 합니다. 정보 3 외모. 손이 굉장히 예쁘고 하얗다. 왼손의 중지 손가락 위에 점이 있다. 밀크보이답게 피부가 매우 하얀 편이다. 정보 4 야구. 야구 보는 걸 좋아하는데 LG 트윈스의 팬이다. 시구를 했을 때만 해도 이벤트로 알려졌으나 추후 모태 LG 팬이라고 직접 밝히며 인증하였다. 정보 음식. 복숭아 알레르기가 있어서 피하고 주량은 소주 2에서 3병 정도라고 한다. 한때 커피를 아예 못 마신다고 말한 적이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가끔 한 잔씩 마실 수 있는 정도라고 밝혔다. 정보 6 댓글. 외유내강 스타일로 악플을 읽어도 전혀 타격이 없다고 한다. 그래도 악플은 달지 맙시다. 정보 7 올패스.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이지만 임영웅에 이어 두 번째로 미스터트롯에서 올패스에 성공하였다. 놀랍게도 미스트롯에서는 올패스한 인원이 없다. 하다 못해 송가인도 본선 2차 1일 데스매치에서 패배했으며 미스트롯2와 미스트롯3 또한 홍지윤, 배아현, 김소연이 송가인과 동일하게 본선 2차에서 패배하고 김희영, 본선 3차에서 같은 팀으로서 결승의 동반으로 진출한 진욱도 본선 2차에서 박지현에게 패배한 뒤에 추가 합격하여 올라간 경우이다. 최수호는 임영웅에 이어 두 번째로 미스터트롯에서 올패스에 성공하였다. 에녹 통편집으로 화가 많이 났지만 최수호를 보고 많이 마음 달랬습니다.